아, 오나. <laughs> 와, 진짜 오랜만에 자석펫 멸망전 해본다. <laughs> 무섭습니다, 무섭습니다. 한 마리라서 다행인가? <laughs> 아, 맞지. 아, 또 야무지게 자석펫 한번 뽑아봐야죠. 아, 뿌띠 이게 풀세트 교환권이네. 혹시 모르니까 여기도 일단은 번호 눌러놓을까? <laughs> 오케이, 일단은 금고 등록 해놨고요. 아, 갑니다.
하나 둘 셋 크앙 화이팅.
아, 캉 있잖아. 킹받네. 그래, 피스로 먼저 오늘의 운세를 점쳐보자. 하도 피스 많이 해가지고 이제 남은 것도 없어. 제가 하도 갈아버려가지고. 자, 오늘의 자석펫 멸망전의 운세는 과연 어떨지 피스로 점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과연 오늘의 운은? 떴냐? 아, 이럴 줄 알고 내가 또 준비를 해왔지. 갑니다. 저 채팅창만 볼게요. 떴냐? 뭐 나옴? 오늘 운세 좋음? 스택 쌓았다? 아씨 망할. 첫 번째 세트 가보겠습니다. 아! 아, 저 이거 너무 스포된다. 아, 냉동 참치 저거 뭐야. 이거를 여기를 비우자. 아, 베리를 아래로 내리는데 보이잖아요. 깔 때마다 이제 여기 이제 나오니까. 아, 원더맨을 맨 위로 올리라고? 맞네. 괜찮. 가보겠습니다. 트크트크 트크트크. 뜨냐! 뜨냐! 한 세트 한 개는 나와줘야 되거든요. 아, 제발. 아, 파, 파.
내가 만든 쿠키.
내가 만든 쿠키. <laughs> 2단계 54,000원? 아! <laughs> 와, 미쳐버렸다, 미쳐버렸다. 아, 치킨 2마리 꼭. 아니야, 실망하긴 일러. 아직 한 세트가 더 남았거든요. 아니, 잠깐만. 야, 잠깐만. 두 세트 빵개는 아니잖아. 아, 이거 말이 안 되잖아요. 아, 이거 맞나? 아, 개반데, 이거? 개반데? Hello. 아니, 잠깐만. 이거 진짜 이렇게 나온다고?
오늘 방송 맛있네.
와, 진짜 말도 안 된다. 아니, 잠깐만. 두 세트를 까는데 빵개 나왔다고? 온앤온앤온. 가보자. 제발 이번에는 한 세트 두 개씩 나오게 해주라. 떴냐? 와, 드디어. 지금 몇 개 깠어? 지금 몇 개 까는데 한 개 나온 거야. 아, 드디어 한 세트 한 개 떴다. 한 번에 뜰 수 있잖아. 한 번에 뜰 수 있잖아. 이 모든 억가를 한 번에 반전을 시켜버리는 거죠. 제발.
오, 뭐지? 설마 처음에 뜨는 거 아니겠지? 소리가 약간 좋지 않았어요? 아. <laughs> 자, 이렇게 되면은 한 개만 더 뽑자. 일단 한 개만 나와봐봐. 오! 오! 오, 좋아! 바로 가보자. 이거 바로 한번 해볼까요? 흐름이야, 흐름이야, 흐름이야. 자석펫, 넌 내 거야! 아, 나 진짜 못 보겠다. 아, 나 무섭다. 저 채팅창만 볼게요. Hello! 떴어? 야, 캬가 너무 많아. <laughs> 야!
나 무서워.
아니, 이 자식아. 아니야, 아직 20개 남았어. 또 나와서 합성하면 그만이야. 오! 앞에서 개망했던 게 뒤에서 좋구나. 또 줘, 또 줘, 또 줘, 또 줘, 또 줘, 또 달라고. <laughs> 아, 어림도 없었다. 가보자. 갑니다. 이거 휘파람 소리가 원래 나야 되는 거지? 오케이, 예상했어. 예상했어, 예상했어. S는 예상했어요. 아, 진짜 제발. 제발. 지금 뽑아도 본전 넘었어. <laughs> 제발. 갑니다. 갑니다. <laughs> 가보자. 오! 한 개 떴어요, 한 개 일단. 좋아요. 아, 하나라도 떠서 다행이다, 진짜. 아, 좋아요. 이제 5개 안에 하나만 더 떴으면 좋겠다. 제발, 제발. <laughs> 왜 5,400원 내시고 1,000만원짜리 펫 뽑으시는 거예요? <laughs> 목숨이 두 개신가요, 선생님? <laughs> 어디 한 번 더 말해봐. 방송 볼 때마다 진짜 운 없으신데. 맞습니다. 제가 운 없기로 유명한 사람이거든요. 근데 이 정도로 안 좋다고? 에반데? <laughs> 12억이네? 개비싸네. 자, 뿌리로 가겠습니다. 뿌리. 지난번 기록 넘기겠는데요? 지난번에 50만원으로 뽑았는데 이번에 60만원 갈 것 같은데? <laughs> 가보자! 제발 나와라, 제발 나와라. 아, 스윗! 그래, 스윗이 날 줄 알았어. 스윗이 날 줄 알았어.
뜨냐? 오! 좋아요. 일단 한 개 정리. 빨라진 나의 손놀림. 헉! 뭐야! 두 개야! 미친! 가보자, 가보자! 설마 여기서 평균 내기! 어림도 없지 이미 망했고. <laughs> 아, 어림도 없네. 아, 제발 진짜. 이제 나와야 된다, 진짜로. 걔 상여자답게 안 가리고 가겠습니다. 그냥 간다. 아, 이게 맞아? 아, 이게 맞나? 아, 힘들다. 아, 이제 진짜 나와줘라, 진짜. 아, 힘들다. 오, 좋아. 일단 한 개 더 씁니다. 아, 제발 하나만 더 나오자. 하나만 더 나오자. 하나만 더 나오자. 오! 좋아! 일단 두 개. 아, 제발. 아, 제발 떠줘라, 진짜 이제. 갑니다. 아, 깡 소리밖에 안 들렸는데? 아, 뒤뚜, 스윗드림. 뭔가 뜰 것 같다고? 뭔가는 뜨겠지. 갑니다! 아! 진짜. 아! 70만원짜리 자석 펫이다. 나 울어, 나 울어. 아, 진짜 다행이다, 그래도. 내가 이겼다! 강원기! <laughs> 나 이번 달 이제, 아, 카드 진짜 아껴야겠다, 나 진짜. 큰일 났다.